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마켓컬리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 평소에 괜찮게 쓰는 것들도 있지만 좀 매력 있어 보이는데 상품평도 괜찮은 것들도 같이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같이 진짜 괜찮은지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어, 요게 궁금하더라고요. 요게 상품평이 엄청 괜찮았거든요. 또 제가 폴바셋 콜드브루 엄청 팬이잖아요. 이름이 돌체 라떼예요. 돌체 라떼. 맛있어요, 여러분. 브라질산하고 에티오피아산이 이렇게 육 대 사 비율로 들어가 있는 원두인데요. 괜찮은데요? 제가 만약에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다면 요거를 많이 사두고 사무실에 갖다 놓을 것 같습니다. 짜잔. 이게 이미지로 너무너무 예뻤거든요. 바로바로 헉! 튤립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 점점 피겠죠? 이게 만 이천구백 원이었거든요. 아, 그렇게 싼 것 같진 않은데 상태가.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 이천구백 원에 이렇게 생긴 튤립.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짜잔, 요 블랑에서 나온 세제 선물 세트인데요. 이게 향이 엄청 좋아요. 사용해 보신 분들은 좀 아시려나요? 이게 아, 향이 진짜 좋거든요. 이게 시그니처 향이던데 어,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어, 계속 그냥 꾸준히 쓰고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선물 받은 세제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거 다 쓰면은 여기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광고 의뢰가 들어와서 제가 덥석 어, 하고 싶다고 저랑 하자고 <laughs> 말씀드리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향이 좋아요. 어, 이게 전문 조향사가 만든 향이라 그래요. 그래서 일반 세제에서 나는 그런 단순한 향이 아니거든요. 되게 오묘한 기분 좋아지는 향입니다. 또 세제가 성분이 중요하잖아요. 이게 보니까 주요 물질이 씨 십 다시 십육 알킬 글루코사이드인데요. 이게 어, 애기 세제에 되게 많이 사용하는 글루코사이드 계열의 세제인데 제가 한때 되게 세제 성분에 관심 많아서 직접 만들기도 했거든요. 제가 참고로 이렇게 만드는 영상 옛날에 업로드한 게 있거든요. 몇 번 그렇게 만들다가 안 되겠다, 그냥 어, 사서 쓰자 하고 알아봐서 제가 구입했던 제품이에요. 순하고 세척력이 괜찮아요. 원래는 애들 빨래만 쓰다가 지금은 그냥 향기도 좋고 또 어른 옷이라고 독한 걸로 꼭 빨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다 이 블랑으로 세탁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블랑에서 제가 써보고 싶은 거 아무거나 블랑 제품 다 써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염치불구하고 요 스위트 부케를 골라봤는데요. 요것도 상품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이, 이거는요 여러분 좀 더 꽃향기가 강합니다. 꽃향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요거는 애플토마토예요. 새로운 토마토를 지금 많이 먹어보고 있는데요. 요것도 평이 괜찮아서 먹어보려고 하는데 하나만 먹어볼까요 지금? 일단 두 개만 제가 좀 씻어 올게요. 음, 꽤 매력 있는 맛인데요. 이 사과랑 토마토 향이 적절하게 섞여서 꽤 괜찮아요. 음. 근데 제가 걱정이 되는 거는 이게 스위프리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데 그 샤인마토가 요 스위프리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맛에 좀 편차가 있어요. 언제는 맛있고 언제는 맛없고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 되지만 어쨌든 제가 지금 먹은 두 알은 꽤 매력 있는 맛이었습니다. 사과랑 토마토 향이 있는 그런 매력 있는 토마토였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게 양파 튀김이에요. 이렇게 양파 튀김이 안에 들어있거든요. 이게 그냥 스낵으로 먹어도 맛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핫도그나 샐러드 같은데 이렇게 뿌려서 많이들 먹어요. 이게 양파링 같은 맛이에요. 근데 진짜 양파인 거죠. 그래서 꼭 샐러드, 핫도그 이런 데 뿌려 드시지 않아도 어, 맥주 안주로도 괜찮고 그냥 과자로도 맛있거든요. 저희 딸이 이거를 너무 좋아해요. 그 두 살짜리 애기가 너무 많이 먹으면 좀 몸에 안 좋을까 걱정이 되는데 정신 못 차리고 먹더라고요. 그래서 샐러드 먹을 때, 아침 먹을 때도 후뚜루마뚜루 쓰고 스낵으로도 먹고 하는데 꽤 매력 있는 과자랄까? 스낵이거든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금미호 국물 떡볶이. 제가 여기 금미호 김말이를 워낙 맛있게 먹고 있어서 이것도 맛있지 않을까 봤더니 상품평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기대가 큽니다. 이거 오늘 먹어볼 거거든요. 음,
어, 떡볶이 좋아.
떡볶이 맛있다.
응, 어. 정말 옛날 시장 스타일인데?
요거요. 요거는 제 지인이 추천해줬어요. 전주 베테랑 만두. 요것도 이따 먹어볼 거거든요.
야, 이 만두 뭐야? 음, 음.
맛있지?
떡구이 한번 드셔보셨나요? 이것도 마켓컬리 베스트 제품에 꾸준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요거는 먹었는데 맛있게 먹었거든요. 또 아침에 요 떡구이 먹기 되게 간편하고 괜찮더라고요. 맨날 빵만 먹다가 떡구이 먹으니까 어, 좀 더 든든한 것 같고 맛있고 음, 괜찮게 먹었어가지고 또 구매를 했습니다. 저희 딸이 요 피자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통모짜랑 콘치즈 맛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가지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었어요. 상품평이 워낙에 좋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오네요. 굳이 이렇게 종이봉투에. 이게 여러분 얼마인지 아세요? 이게 사천육백 원입니다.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제가 왜 먹어보고 싶었냐면은 상품평에 어, 스페인 여행 갔을 때 그 감자튀김 맛이 떠오른다 막 요런 분이 계셨어요. 근데 저도 대학교 때 삼 개월 정도 친구랑 배낭여행 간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스페인에서 진짜 감자튀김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진짜 그 감자튀김 맛인지 궁금해서 좀 비싸지만 지금 여러분들이랑 같이 먹어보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음, 좀 다른 감자칩에 비해서 좀 더 두꺼운데, 어, 소금이 뿌려져 있는 그런 맛이고요. 굉장히 바삭하게 튀겨졌습니다. 맛있긴 맛있어요. 근데 사천육백 원은 조금 너무하지 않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원래 술이 인터넷으로 구매가 안 되잖아요. 그 불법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마켓컬리는 성인 인증하면은 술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술을 한번 사봤는데요. 막걸리거든요. 느린마을 막걸리인데 이게, 어, 제일 일 등에 있더라고요. 상품평도 엄청 좋고 많고 그래서 지금 기대하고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가끔 먹으면 맛있잖아요. 숙취가 좀 있긴 해도 한번 먹어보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마켓컬리 언박싱이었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